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린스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재밌는 영상을 준비하였으니 같이 보러 가실게요. 이벤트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고고싱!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교빈입니다. 아, 저는 삼십 대가 접어들면서 제 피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 대에는 항상 밝고 투명하고 또 탄력이 있었는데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제 피부에 탄력이 떨어지고 또 보습과 영양이 충분히 채워지지 않으면 피부가 푸석해지는 그런 고민들이 많습니다.
제 피부 고민은 솔직히 말해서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여드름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관리를 저 혼자서 셀프로 어린 나이에 그렇게 시작을 했고, 근데 지금도 관리한다고 해서 그렇게 좋아지고 나 그렇게 막 확연히 피부과도 효과가 없었어요. 제가 음, 일시적으로 일일 일팩 요새 막 많이 하잖아요. 귀찮아도 일일 일팩 정말 많이 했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장은아입니다. 네, 제가 아무래도 이제 늘 한결같을 순 없죠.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어디 막 처져요. 이렇게 다 처지고 있어요. 목주름도 처지고 눈 밑에도 처지고 팔자도 처지고 피부 고민이 진짜 하루하루 갈수록 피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아, 여보세요?
어, 너 저번에 잘 들어갔어?
응. 왜?
근데 내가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내가 그래도 너의 베스트 프렌드로서 한마디만 할게.
어, 어, 어,
너 이제 곧 서른이잖아.
어, 어.
근데 너 피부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더라. 접대 보니까 진짜 저 좀 많이 늙었어.
야, 나이가 됐으니까 늙을 수도 있는 거지.
왜? 아니 뭐, 나, 야, 나도 다른 사람이면 내가 이런 얘기 하겠냐? 무서워서? 너니까 하는 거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끊어.
알았어.
이씨.
Bullshit. Here he got
이모, 이모 사탕 주세요.
어? 이 나 이모 아닌데? 언닌데?
처지는 피부,
예민성 피부,
환절기로 뒤집어져 감당이 안 되는 피부,
미세먼지,
주름, 성인 여드름,
멜라닌, 색소 침착,
자외선, 젖은 메이크업.
미백. 우리가 원하는 건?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마스크팩이 좋은 점이 좋은 걸 다 넣었는데 유해 성분 하나 없이 좋은 걸 다 넣었는데 흡수력이 낮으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거 알고 계세요? 수분크림, 시중에 수분크림이라든지 로션, 스킨케어 제품들 다 모두가 그 좋은 성분을 다 빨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서른은 흡수력을 높이기 위해서 유, 그 시트지에, <laughs> 시트지에 유칼립투스 나무 추출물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다 먹을 수 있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피부에 새로 고침. 너도 해.
우리 피부에 새로 고침 에프오.
자, Serinss님. 이 마스크팩의 장점이 흡수력도 좋지만 밀착력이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 옛날에 유행했던 테크노 댄스 한번 쳐볼까요? <laughs> 헤드뱅잉 해볼까요?
이건 아니라고 나는. <laughs> 난 개그맨이 아니야.
<laughs> 이거 편집 하면 안 돼요? 어, 진짜 어, 하나도 안 흘러내린다. 자, 이거 이 배속으로 해주세요. 창피하니까.
네, 이 배속으로 가겠습니다. 이 배속.
선생님, 어. 전 모든 사람들이 당당하게 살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여러분, 촬영 마지막으로 어, 제가 할 말이 뭐냐면, 제가 뜬금없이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말해볼게요. 어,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여기저기 여기저기 커피를 되게 많이 사 먹거든요. 근데 제가 집이 멀어서 그 어떠한 커피점이 생각이 나는데, 그 커피점이 대형 뭐 프랜차이즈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그 커피점이 가격이 막 라떼나 아메리카노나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가격과 상관없이 뭐 제 머릿속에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지금 제가 접한 서른이라는 브랜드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맛집 많이 다니시죠? 화장품에도 숨은 맛집이 있는 것처럼, 물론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정말 정말 신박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과 제가 만났을 때 정말 호기심이 들었고, 그리고 써본 순간부터 응? 뭐야? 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 작은 기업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서른 제품 또한 여러분께는 생소하고 모르고 계셨던 분들도 정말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몇 년 전에 찾았던 그 커피집처럼 제품력이 워낙에 뛰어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한 번이라도 접해보신다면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브랜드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모든 피부 문제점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들었어요.
저 같은 예민성 피부와 수부지 피부에도 정말 적합했고요. 그리고 개선되었고요. 저희가 삼 주 가까이 사용해본 결과 모두 다른 피부 고민을 각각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 일의 기적처럼 각자의 피부 고민을 개선시켜 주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제가 준비한 그리고 서른 쪽에서도 허락하신 <laughs> 두 가지 이벤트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한 가지 이벤트는 무엇이냐면 댓글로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써주시고 그리고 이메일, 받을 수 있는 이메일 <laughs> 써주시고 그리고 다섯 명을 추첨으로 해서 랜덤으로 랜덤 제품, 랜덤 제품 다섯 제품을 이렇게 하나씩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설흔이라는 삼십 일의 기적이라는 뜻과 어울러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삼십 퍼센트, <laughs> 삼십 퍼센트 삼 개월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제가 저 또한 준비한 이벤트였습니다. 자, 여러분, 삼십 대란 우리 삶의 또 다른 제이 장의 또 다른 시작입니다. 나의 서른을 같이 함께 해줄, 그리고 책임져줄 서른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여러분, 음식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왜 지금 여기가 휴게소거든요? <laughs> 왜 뜬금없이 여기를 왔느냐 하면은 어, 제가 이제 이건 예고편, 예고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시각은 몇 시냐면 일곱 시네요. 여기서 이제 서울까지 다시 돌아가는데 한 네 시간 정-, 네 시간 정도 걸리는데 으, 체력이 너무 바닥났습니다. 집 떠나와 열차 타고. 아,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그리고 어, 사장님, 여기 제가 공모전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지금 여기 내려온 건데, 근데 이제 직원분들과 사장님이 너무 따뜻하고 진짜 너무 좋으신 분들 같아가지고 진짜 재밌게, 어, 일을 한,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오길. 화이팅! 화이팅!
자식들한테, 자식들한테. 아이고, 우리 걱정하지 말아라. <laughs> 우리 걱정하지 말고 우리 그냥 그거 저기 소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아이고 우리는 우리는 밥 안 먹어도 니네들 생각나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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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불러.
노망난 뭔
<laughs> 내가 웃겨서 내가 웃겨서 되게 웃겨서 다시. 여러분, 이거, 이거 비하인드에 들어갈 거예요. <laughs> 사실은 소설책. <laughs> 사실은 소설.